오늘 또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문안에 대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이 문안 받는 사람들, 또 문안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 그 거기에 대한 권면하는 내용 세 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 정리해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문안하는 사람들은 누가 누구에게 문안했느냐? 사랑받는 의사인 누가와 데마 바울이 그 문안을 골로새 교회, 교회에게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 십사 절 말씀 보면 사랑을 받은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누가, 사랑받는 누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입니다. 그런 의사예요. 근데 이 보통 의사가 아니라 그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꿰뚫어 정리해서 그 이 데오빌라 각하에게도 보내줬고, 또 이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은 인자로 오셨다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또 기록했어요. 이런 사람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면서 사랑받는 의사 누가라, 바울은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데마도 바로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여기서 너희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바울이 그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마지막 절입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하노니 이렇게 나오죠. 나 바울은 친필로, 대필이 아니라 친필로 너에게 문안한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이 문안하는 사람들이 그 있다. 이 문안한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서 세 사람으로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어떤 사람이라고 써요? 누가, 하나는 데마, 하나는 바울. 이 문안은 먼저 할수록 좋습니다. 그 우리는 먼저 인사를 해야 그 내가 먼저 함으로써 오히려 떳떳하고 또 사랑의 증거의 표시로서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서신서마다 모두 문안에 대한 이야기하고 누가 문안했단 말까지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 인사를 잘하라 이거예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 근데 인사도 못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사를 다 하지도 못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그 신앙 영적은 피폐합니다. 그 이, 이 메마른 땅에 곡식이 자랄 때 힘들어하고 죽어 죽을 것 같은, 그래서 교회에 나오더라도 인사도 하지 않고 인상 찌푸리고 교회 다니면서 그 축도도 받지 못하고 그냥 뭐 그 느지막이 왔다 느지막이 일찍 가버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죠. 여러분, 활력소라는 것은 뭐냐면 아침에 신바람나게 또 이 패기 있는 인사할 수 있는 그 사람은 벌써 모두 하루에 일어갈 수 있는 준비태세가 되어 있다는 것을 잘 우리 마음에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 너희들이 이제 인사를 문안을 많이 받았는데 문안해야 할 사람들이, 문안해야 할 교회가 있고 문안해야 할 사람이 있다 하면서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니 그 골로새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또 눔바에게 더 나가서 그 여인, 여지, 여인들의 집 교회에게 문안을 하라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그 내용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십오 절 보세요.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교회에 문안하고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말했어요. 거기에 문안을 좀 하라 이거예요. 여기 라오디게아, 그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아시죠? 거기가 골로새하고 가까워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교인들이 굉장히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그 서로 이 그 돕고 기도하고 영적인 교류를 맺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 문안을 하고 있는 그 교회에게 너희들도 그를 문안하라. 눔바라고 한 사람은 특별히 여기서 나오고 다른 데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하고, 그 여자가 누굴까요? 그 여자는 우리 성경을 이 관주를 통해서 찾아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사람 부부입니다. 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이 바울이 복음 전도할 때 만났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 아굴라가 굉장히 복음에 복음 전도하는데 바울하고 이 모든 것이 좀 마음이 맞고 복음 또 생활 철학도 맞았어요. 그래서 천막 심는 그런 이 그 자비량 선교사로서 사역을 했는데 그 하나님이 붙여준 거예요. 근데 그 집에서도 또 자기가 목회를 하면서도 다른 데 목회하면서 자기 집에 교회 장소를 내어줘서 그 뭐라고 그랬어요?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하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것을 잘 가르쳐 주고 있는데 한번 성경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그다, 브리스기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나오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빌레몬도 빌레몬 집에서 저 교회, 가정교회가 이루어졌어요. 마찬가지로 여기 아굴라와 브리스가 혹은 브리스길라 이 집에서 있는 그 여인의 집에 있는 교회가 교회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나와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면 거기에서도 브리스길라 아굴라에 대해서 쭉 이야기 나오면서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하라 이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을 하라고 골로새 교회에게 바울은 편지를 했던 그 내용이 그 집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이제 이렇게 이 문안을 하는 사람도 셋, 브리스길라와 그 또 이 골로새 교회가 또 문안해야 할 그 대상도 셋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거기에 이 권면하는 내용이 또 하나 있는데 그 내용은 십육 절에 나옵니다. 이 편지를 너희에게 읽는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도, 편지를 너희도 읽어라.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한 군데만 보낸 것이 아니라 이곳저곳에 다 보내는데 거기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그 이제 오는 편지가 너에게 도착을 할 것이다. 아, 그러면 그 읽고 너희가 읽었던 것을 또 그쪽으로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또 읽고 이렇게 일러주고 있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오늘날 같이 인쇄술이 있고 각자 서점에서 책을 사서 자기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문명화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이 편지를 써서 보내면 거기 어떤 오늘날 같이 교회마다 목사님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선교사님들이 그 복음을 전파해서 교회가 세워지면 단 데로 가서 복음 전하고 교회 지도자고 좀 영적으로 괜찮다면 그에게 맡기고 돌아다니면서 심방하고 상황을 듣고 거기 문제가 있으면 문제 해결책에 대해서 편지를 썼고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고린도 교회 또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회 이런 사례를 볼 수 있잖아요. 또 잘한 교회는 잘했다고 칭찬하며 격려하고 또 문제점이 있으면 이 단점이 없는 사람 없잖아요. 다 단점이 있으면 그것을 칭찬하고 또 이제 단점은 수정할 수 있도록 모두 기록을 해서 편지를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또 신앙의 생활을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없는 그 바울뿐만 아니라 그 신앙생활에서 성숙하고 지도자라고 한 사람들은 자기가 이 전도해서 복음이 그 속에 들어가서 성장하기까지 계속 그렇게 했다 이거죠. 우리 교회에서 전도 대상자를 잡고 그들에게 영상을 보내고 전도 편지를 보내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문안하고 그 상태에서 또 찾아가서 교육도 시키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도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너희에게 보낸 편지가 오면 읽고 또 너희가 읽었던 것을 다 읽었으니까 그 교회로 또 라오디게아 교회로 보내서 거기에서도 읽게 하라. 이렇게 해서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돌려가면서 읽으면서 그 오직 너희의 신앙을 무장해야 된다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의 말씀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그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는 그 이유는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이 그 골로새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해 주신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주고받고 읽으라. 이것은 우리는 서로 이 읽고 또 알고 있는 것을 나누라. 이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것을 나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눌 줄 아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떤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내가 아는 만큼 아는 만큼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주님이 전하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알지 못한 사람도 복음을 때를 어떤지 못한지 전하라고 말했는데 아는 사람이라면 더 전해야겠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나 혼자만 천국 가고 나 혼자만 나 수지 맞고 횡재 맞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예수 믿기 전에 사는 그런 방법으로 신앙생활은 안 된다. 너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오직 거저 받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내가 알고 깨달은 것을 또 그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래서 그들도 듣고 그 말씀대로 우리 양육이 되어지고 기품이 되어지고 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칠 절의 말씀 보면 아깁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이렇게 나오죠. 아깁보는 누군가? 바울의 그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 중에 한 사람인데 함께 군사된 자다, 이렇게 나와요. 빌레몬서 그 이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아깁보의 이름이 나와요. 근데 바울이 함께 군사된 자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건 뭐예요? 군사는 싸우는 자죠. 싸워서 이기는 목표를 가지고 그 목숨을 내놓고 싸운 자가 군사예요. 마찬가지예요. 군사는 자기의 의지와 자기 뜻과 자기의 어떤 그 이 계획 속에서 움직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렀으면 군대 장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이 대장 되신 예수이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함께 군사된 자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함께 군사된 자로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지켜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키게 하라고 일러주라 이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아깁보에게 그 군사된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하게 해야 된다. 이걸 일러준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맡긴 직분이 있잖아요. 직분이 있어서 그 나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함께 일한 자면 우리 함께 합시다. 우리가 맡겨진 직분을 하라고 주셨지 감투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면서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신앙이 우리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함께 하면, 함께하면 더 힘이 있고 더 그 능률도 있고 그 저력이 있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한 방울의 물은 아무 힘이 없어요. 그냥 떨어지어서 놓아두면 자동적으로 증발되어서 없어집니다. 그러나 한 방울 한 방울 모여서 계곡물이 되고 계곡물이 모아져서 강물이 이루어지고 강물이 모아져서 바닷물이 되어질 때 여러분 그게 수증기가 돼서 또 비를 만들어서 내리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함께 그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